차트를 분석해주는 남자 셀레나입니다. 씨에스윈드 차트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굉장히 특이점이 좀 많이 나오는 차트예요. 먼저 첫 번째로 보시게 되면 지금 3바닥을 쳤죠. 3바닥 이후에 반등을 좀 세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지금도 마찬가지로 3바닥을 또 치고서 또 반등을 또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런 경우에 사실 손익절 타점이 굉장히 분명하거든요. 손절을 잡으면은 이전에 저점이 깨지면 여기 있던 파동만큼 내려간다는 소리니까 이전에 있었던 매물대까지 내려가는 거거든요. 64,300원. 64,300원 손절 라인이에요. 자, 근데 이 라인이 어떤 라인이냐? 이전에 보면 이전에 있었던 고점, 그리고 반등을 했던 저점, 그리고 지속적으로 저항을 받았었던 곳을 올라탄 뒤에 지금 3바닥을 지금 내고 있다? 뭔가 이상하죠? 이상한 신호가 포착됐죠? 그럼 뭐다? 야, 급등할 수 있겠구나. 확률적으로. 그러면 손익비를 따져봤을 때 나에 대한 손익비가 손실보다 이득에 대한 부분이 더 크면 되잖아요. 그럼 지금 매수로 들어간다라고 하면 손절에 대한 비율 조금, 익절에 대한 비율은 전고점까지. 얼추 잡아도 여기에 대한 비율이 상당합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관심을 가질 만한 종목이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종목이 들어간다고 하면 전 고점까지는 대략적으로 31% 정도의 급등을 할 수가 있고요. 조정을 받는다라고 하면은 손절 라인은 짧게 대략적으로 한 6.61% 정도 잡고 있습니다. 근데 피보나치 상으로 봤을 때 좋은 건 뭐냐면 피보나치로 전체 파동을 한번 보면요. 지금 3바닥을 쳤던 곳이 0.618 구간, 황금 구간이죠. 황금 구간. 여기서 3바닥을 쳤다. 근데 지금 또 3바닥을 친 곳이 0.382 부근이다. 이 즉슨 뭐냐면 지속적으로 지지를 받고 있는 차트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지금 보시는 이 손절 라인인 64,500원이 깨진다라고 하면 이 파동은 다시 한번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구간이 618 구간, 45,650원 이 구간이 되겠습니다. 영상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